환경주일을 맞아 준비한 기획보도, 오늘은 두 번째로 생활 속에서 환경운동을 실천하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결혼 삼 년차 주부인 김종미 씨. 쌀을 씻고 난 뒤 남은 쌀뜨물을 함부로 버리지 않습니다. 된장찌개를 끓이거나 세수할 때 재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집에서 직접 내려먹고 남은 커피 찌꺼기는 냉장고 방향제로 사용합니다. 불필요한 전기는 바로바로 끄고 에어컨을 아예 사지 않고 선풍기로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어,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아끼고 불필요한 것들을 좀 사용하지 않는 검소한 생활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요.
올해 스물아홉 살인 신정희 씨는 육 개월 전부터 텀블러를 갖고 다닙니다. 교회 환경팀 팀장을 맡은 이후부터 솔선수범하자는 생각에서입니다. 텀블러 갖고 다니기, 에어컨 사용하지 않기, 물 아껴 쓰기 등등 환경을 아끼기 위한 실천 행동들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귀찮아서 또는 혼자 한다고 얼마나 바뀔 수 있을까 등의 생각 때문에 실제로 실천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텀블러 대신 일회용품을 사용하고 물을 함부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 씨나 신 씨 모두 시작이 어렵지 한번 시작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조금 불편해지면 되거든요. 내가 조금만 불편하면은 누군가는 그 혜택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일회용품을 사용하고 이런 것들이 편리해 보이지만 그것이 또 저의 미래나 또 다음 세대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해서.
생활 속에서의 작은 실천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사랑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를 보존하는 크리스천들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